오늘은 삼 대 삼으로 누가 아프면 누구야?
누구야?
예요 예요.
이거? 나 아니야.
누구야? 녹화 시간에 누가?
나 아니야.
죽고 싶어? 죽고 싶냐고.
내 아픈 소리 아니었어. 무슨 소리야?
죽고 싶냐고.
내 아픈 소리는 아 이거라고.
야, 수현아, 네 하품 소리는 입냄새 날 것 같아.
아, 씨.
나 앞에선 안 할게.
야, 저러다가 둘이 팀 되면 어떡하냐?
한솔아.
오, 씨.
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이제 우리 팀에 리더가 있습니다. 어, 팀 리더는 미리 정해놨어요.
네.
덕개와 수현입니다.
네.
주황팀 리더 덕개, 보라팀 리더 수현인데 얘네가 먼저 가는 길만 갈 수 있어요.
Yeah.
그 팀원들은. 뭔 말인지 알겠죠?
오, 네가 가는 길이 곧 내 길. 오.
네, 네가 가는 길이 곧 내 길. 그래서 만약에 다른 길로 새면은 어 이제 어떻게 되냐? 음, 터져요. 아파요.
그렇겠죠.
네. 아무튼 그래서 그 개척자들은 이제 자기가 가는 길이 자기가 가는 길이니까 아프지 않잖아. 근데 이제 다른 사람이 이미 개척한 길을 밟으면 아파요. 뭔 말인지 알죠?
음.
그 대신 뭐 다른 사람이 개척한 길을 밟잖아? 그러면은 뭐 폭발 데미지는 좀 입지만은 그 길을 내 길로 만들 수 있어요.
어, 땅따먹기네.
음, 땅따먹기처럼.
그쵸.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개척자들은 그것 말고 아무것도 못해요. 뭐 갑옷 같은 것도 딴 사람이 만들어서 입혀줘야 되고요. 뭐 먹을 것도 이제 구해줘야 되고 지금 있는 거 빼고.
이래라 친구들.
네, 진짜 개척만 합니다.
야, 내가 개척자 하고 싶다. 에이, 좋겠다.
딱 알겠죠, 여러분?
난 개척만 하겠다.
그래서 여기서 팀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깐!
네.
어, 아 미안, 다시 넣어봐. 어, 수현아, 내가 살려줬다. 이거 하나씩은 하나씩은 빼야지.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어.
살려줬대.
자, 자 하나씩은 빼야죠. 자, 다시 뽑아보세요, 또니님. 아, 또, <laughs> 또, 또 어?
네.
아, 제발, 나 제발.
아니, 나-
나 또니만 아니면
어, 나 아픈데?
아파요.
저희 불신의 팀인데요.
왜요,
여기 두 저 이 저 아니 저는 괜찮은데 이 두 분이 사이가 지금 요새 별로 안 좋거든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니, 난 좋은데? 나 라더님 좋아.
아니, 사이 안 좋지 않아. 니
맞아.
맞아.
왜 이간질해?
괜찮다니까.
나 라더님이랑 사이 좋아.
아니, 그때- 그때 한번.
아니, 이거 설정 꺼줘야지, 이신님. 이신님 지금 설정 꺼야지. 뭐해?
아파, 아파, 죽어.
일로 와 있어, 일로 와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깻목 켜 깻목 깻목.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자, 가만히 있으세요.
왜 뭔 당신이 뭔데요?
어? 미쳤냐?
개소리 하지 마.
님 팀, 님
야. 아, 나, 너 미쳤냐, 진짜? 나 그냥 가서 죽어버리고 끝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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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러분, 오늘은 그리고 검이 있잖아요.
예.
검이 밀치기가 붙어있어요. 그래서 좋은 광물로 만든 검일수록 많이 밀려나요. 그러니까 이게 길에서 밖으로 내보낼 수 있겠죠?
음.
음.
오.
음.
광질을 잘해겨.
네. 어어어.
오케이.
광질은 나만 맡겨, 수연아.
자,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
어?
어, 쟤네 어디 갔어?
<laughs>
시작 지점이 있구나.
음흠.
우리 여기가 시작 지점 아닐까?
야, 길 좀 이어봐 빨리.
우리 여기가 시작점인 거야?
그럼 너무 좋지, 우리는.
아, 시작하면 이어야지
덕개 뭐.
아, 일단 좀 이어봐.
정직하게.
일단 안전지대를 확보해야 될 거 아니냐.
잠깐만요.
그치?
어
어.
됐어요.
자.
어. 좋아, 좋아.
됐다.
당신은 이제 길잡이입니다. 저희 피 육십 됐어요.
아, 나 잔소리쟁이가 팀 됐어.
야, 수현아, 네가 빨리 가야 돼. 네가 무조건 빨리 가야 돼.
일단 내 생각인데요.
시작 시작 시작. 바로 고 바로 고.
검부터 만들자. 검부터.
고기 있잖아 우리.
어?
고기 있잖아.
아니
아니 검, 검, 검.
아 맞아, 검이 중요해.
검부터 만들자.
그 검 밀치기가 있으니까.
나무 캐자고 덕개야. 나무 왼쪽에 나무 왼쪽에 나무 거기 가지 말고 왼쪽에 나무. 어.
마을 파밍 안 하고?
아니 마을 파밍 할 때 검이 필요하다니까 이거 붙을 때.
왼쪽으로?
어. 내
어.
오케이 오케이.
생각에 저쪽도 마을로 올 것 같거든? 그래서 막 몰아내면서 해야 돼.
어. 나무로
맨몸으로 가면 안
그러면은 내가 길
만들어야 돼.
되고.
만들고 있어. 아이씨, 떨어져야 돼. 이쪽으로 오세요.
그, 그 선생님, 선생님 보면서, 보면서.
아유 진짜. 아니 이게 개빡세.
어.
우리 근데 여기 안에 여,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을걸?
어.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상자 좀 열어봐. 나 상자 못 열어.
어, 알았어.
아, 너 상자 못 열지. 맞다.
어.
어, 빵.
내가 돌 캐고 있을 테니까 그거부터 해.
또니가 상자를 좀 열어봐.
어.
그러면
예.
빵이랑 에메랄드 얻었음.
오케이.
내가 상자 있는 집 좀 볼게.
내가 그럼 수현이 따라가서 상자 파밍할게.
그러면은 나 저쪽에 길 잇고 있을 테니까 만들고 있어.
음.
나 어차피 내가 할 수 있는 건 길 있는 거밖에 없으니까.
어, 길 잇고 있어. 어차피 길 이은 오면 좋긴 하니까.
음, 길이 음, 내가 길 이어놓고 있을게.
어.
어.
어, 지금 와. 덕개. 덕개 와.
어?
덕개 혼자 오는데? 덕개 혼자 오는데?
어차피 못 때리니까 혼자 와도. 밀캐자. 밑에 가자. 수현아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런 식으로.
밀캐가.
난 못 캐니까 캐줘야 돼.
너는 길 넓혀놔 그냥.
어, 나 주변 좀 넓혀놓을게.
수현아, 네가 감시하면서 저쪽을.
아니, 쟤 어차피 그거 지금 발광인데 시프트 누르면서 저렇게 보고 있으면 뭐 어떡, 바본가?
이거 바보라니까 저거. 야, 가자 가자. 수현아.
야, 라더다.
어, 라더 조심.
라더 조심.
조심, 조심.
나 돌검 있거든?
여기 집은, 여기 집도 상자 있다.
또니 돌검 줄까?
어, 나 돌검 줘.
아, 근데 여기 누나 여기 와봐.
기다려봐.
누나 여기
어.
어, 내가 글로 갈게.
상자 열어줘. 열 수 있어.
여기 여기 됐다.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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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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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다 먹어 다 먹어.
오케이, 오케이.
어, 됐어 됐어.
철 파밍 할 만한 데가 있으려나? 그러면은 이쪽 지형을 그냥 내가 쭉 둘러놓을 테니까 안쪽으로 가서 파밍을 해.
어.
내가 바깥쪽을 좀 지켜놓고 있을게.
얘 좀 한번 싸워볼까? 우리 돌검 있는데?
그럴까?
그냥 그냥
돌검 있어?
그럴까?
맛보기 맛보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봐 가봐 가봐.
지금 싸우자는 건가? <laughs>
어, 밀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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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쳐.
오케이, 좋아.
오케이. 지금 우리가 훨씬 이득 많이 보고 있어. 밥 먹는 거 잊지 마.
으흠.
밥 먹는 거 잊지 마.
조심 조심. 야, 달려들 수도 있어. 어, 수현아. 너 빠, 넌 빠져 넌 빠져.
오, 조심, 조심.
내가 앞에서 하면 되거든. 어차피 나 길잡이라 못 때려 나는.
덕계는 안 때려줘.
왔어, 왔어.
아! 오케이 나이스.
오, 나 위험해, 위험해. 나 피, 나 좀 뺨, 나 좀 빼, 나 좀 뺨.
야, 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수현아 가자 가자 가자. 빠져 빠져 빠져.
어, 나 좀 빼.
아 간다 간다 간다. 저쪽 저쪽 길잡이 피 많이 달았어.
아우, 좋아, 좋아.
피 많이 달았어 길잡이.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
우리 이거 광질 해야 되겠다.
그리고 여러분, 사실 제가 공개되지 않은 비밀이 있는데 이게 좋은 검일수록 멀리 날아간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 비밀 있다 했잖아요, 사실. 네, 뭔데요? 네.
그죠?
제일 멀리 날릴 수 있는 건 금검입니다.
왜요?
금검은 쓸모없다고 평소에 생각하잖아.
어.
그러면 우리 광질하러 갈게요, 여러분.
어, 광질 쪽으로 이어놔.
네.
나 이거 이거 좀 할게. 무조건 동굴이랑 일자굴로 가야 돼.
이거 어, 여기 동굴 있다. 아, 망했다.
어.
왜, 왜?
여기, 여기 좀 캐줘, 여기 좀 캐줘, 여기
왜, 왜, 왜?
왜?
캐줘.
아,
어.
왜?
여기 아래 동굴이야.
곡괭이로 캐야 돼.
어, 야, 그냥 딴 데로 갈까?
그래?
너무 위험한데, 이거?
일자굴, 그러니까 계속 일자로 가면 아마 데미지 자체를 안 입고 애초에. 아 근데 이거 내가 옆에 있으면 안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어.
막히잖아 굴이. 나 멀리 있을게.
뭐야, 님 데미지 안 입어요 지금?
이거가 움직이는 판정이라 가만히 있으면 괜찮음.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근데 한 칸이라도 움직이는 순간 데미지를 받지.
수현이한테 황금 사과를 만들어주는 게 진짜 사기일 것 같은데.
<gasps> 맞네.
그치.
야, 여기 좀 넓혀줘.
여기?
수현아, 여기 좀 넓혀서 나무를 누가 캐가지고 사과를 좀 어떨까?
아, 그럼 또니가 나무를 캘래?
내가 나무 캘게 그럼. 자.
그래.
그럼 수현아, 가자, 우리.
예, 조약돌.
일단 철 세 개 캤고 나무로 한 수밖에 없지 뭐.
어, 석탄이 없구나.
진짜 길잡이 너무 초라한데? <laughs> 나 가릴까봐 아무것도 못하고 제자리에 가만히 있거든? 편집자님 보이세요? 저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어요.
이거는
어, 누나 여기 동굴 발견, 동굴 발견.
나오니까. 오케이, 가자.
어, 나이스, 나이스. 나 나무 캐고
우리 갔다 올게.
근데 몬스터 너무 많아.
있을게. 어.
몬스터 너무 많아. 조심.
아, 미쳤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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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여기 못 들어갈 것 같아, 누나.
아니야, 갈 수 있어. 가자. 너, 너만 안 죽으면 돼, 우리는. 뭔 말인지 알지? 뭐야, 이거.
어.
죽일게, 내가.
아 나도 플레이어 할래.
음.
야 나 길잡이 하기 싫어.
<laughs>
야 이거 아무것도 못하잖아.
너만 안 죽으면 돼, 우리는.
나 올라갈 수 있는 탈출로를 하나 만들어 놓긴 할게.
펑. 오케이, 오케이. 탈출로 만들고 있어. 너 철 없애면 안 돼, 밟아서.
아, 이거 탈출로가 애매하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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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누나 괜찮아? 안 죽었지, 안 죽었지?
우와, 죽을 뻔, 야!
와!
안돼, 뜰림.
근데 이건 죽은 거 아니지 않아?
맞아, 맞아. 몬스터한테 죽은 거잖아.
어, 아, 맞네.
어.
스켈레톤 먹었다.
야 참! 아 살려줘.
그 밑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파줘.
그러니까 이거 와이 십일로 간 다음에 쭉 동굴 합시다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좀 물러나 봐.
사, 파줘. 미안해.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
야, 내려와. 이제 여기서
어, 저, 저 앞으로 뛰어, 저 앞으로.
어 여, 여, 여기 좀 파줘. 여기 좀. 어.
그러니까 점프로 확 뛰어야 돼, 뛸 때. 알지?
여기 여기 좀 파줘야 돼.
음.
오케이. 갈게. 핫.
아니 그 점프할 때 달리고 점프하라고 덕개야.
어.
어.
핫. 찹. 아, 안 생겨. 어 됐다.
일단
용암 없애기. 이쯤부터 파면 될 것 같은데?
십일. 딱 십일이다. 여기서 파면 되겠다.
어 여기 여기부터 파. 여기부터 파밍해. 근데 나 나 이제부터 나 멀리 있을게. 다이아가 사라질 수도 있거든?
덕개가 있으니까 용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네.
뭐 그렇긴 하네요. 네.
여기 내려가서 그 방패로 막고 있으면은 내가 갈게.
어. 아니, 여기, 여기 내 아래 캐줘.
아, 나 진짜!
나 아래 캐줘. 내 아래 캐줘.
자, 방패로!
간다! 막아!
막았어?
어, 막아도 있어.
오케이.
됐어, 됐어. 피해 없어.
됐어, 됐어. 됐지? 어때?
잠깐만.
봐봐.
이제 철을 한번, 어, 철 저기 벽에 붙어있다.
철 여기 주변에 많아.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캐줘.
우와, 저기 다이아 캤어.
야, 뭐 다이아 캤어?
어떻게 걔 다이아를?
부비적 부비적. 계단 만들어줘야 돼 나 나갈 때. <laughs> 부비적 부비적.
어, 다이아!
어?
오, 나이스.
어? 가죽 있냐? 인챈트 할까?
오, 다이아. 앞으로 좀
몇 개야?
오, 네 개인데 진짜 이거?
다섯 개 했으면 되거든?
더, 좀 더 가봐.
어, 갈게 갈게. 잠깐만.
아, 가봐.
오케이. 그럼 맞으면서 갈
아, 잠깐만. 어.
나이스, 나이스.
가치가 있지.
다섯 개, 다섯 개.
아, 좋아요.
이게
그럼 일단 우리 검 하나씩 할 수 있거든요?
다섯 개야?
근데 금검이 가장 아닌가?
다섯 개면은 다섯 개면은 우리 obsidian
그냥 다이아검 하는 게 낫겠지?
일단 금을 캐면은 금검을 하고 이거는 장비 만들어도 되니까 갑바.
만들어서 어.
오케이.
아니 근데 갑바 인챈트 해버려도 돼 누나.
좀 아껴놓.
다섯 개면.
덕개야 빨리 빨리 가. 덕개야 마이크 꺼졌어. 혹시 몰라서 말하는 말하는 건데.
맞아.
아니 저 언제부터 꺼진 거야?
내가 다이아 발견했을 때부터?
아니 누나 이거 다이아 다섯 개면은 다이아 세 개랑 해가지고 다이아 두 개 있잖아.
응. 어.
인챈트 하면 돼.
그럴까? 일단 좀 가보자.
인챈트를 할까?
가보자, 가보자.
어, 검 만드는 것보다는 인챈트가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인챈트가 좋은 것 같아.
나, 나 사탕수수 가져왔어. 가죽만 얻으면 돼.
돈이 슬슬 와. 몇 개 캤어?
아니 뜰림 사과가 안 나와요 뜰림.
어? 한 개도 없다고?
어.
장난해?
이 나무를 겁나 이 주변에 캤거든?
오합 지졸이네.
더 자라라고 심어놨는데 안 나옴.
오합 지졸이네 우리.
에.
어, 쭉 내려가 보세요.
아니 비키세요.
<laughs> 아니 저 가만히 있을게요.
비키시라고요.
가세요.
내려가. 여기 있네.
고.
오.
오! 오 다이아 누나 다이아! 아 안 없어졌다.
어우.
안 없어졌다. 안 없어졌다. 오.
어휴.
오. 몇 개야?
여기 캐봐야겠다.
몰라, 일곱 개.
일곱 개.
이 뒤, 난 뒤에를 팔까?
또니는 두 줄로 파자. 아니 두 줄로 파자. 아 같은 오 다이아!
어, 다이아! 미친!
오, 나이스!
난장판이구만.
어 괜찮은데?
나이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이 주변이.
거든?
아, 십
뭐야?
아씨.
분이나 남긴 했네? 오 분?
아니 저기요. <laughs> 내 제작대.
아, 생각해보니까 사과 캘 필요가 없었어.
왜?
왜?
우리 아까 마을에서 열 개나 구함. 황금을 구해야 되는.
사과를?
뜰림 있어요, 사과?
어, 어, 뭐야, 여러분. 오.
아, 다이아 갑옷을 입으면
빨간 옷을 입으면 어.
다이아 갑옷을 다 입어야겠다.
정의.
우리 열세 개 있는데.
그 다이아 두 개 그거 포함된 거예요?
오케이, 덕개야. 나 덕개야 이거 먹어.
아, 오케이. 근데 나 어차피 지금 줘보자. 좀 이따 인챈트 해야 되긴 해.
아니, 일단,
일단 입고 있어.
어, 어, 어 일단 입어놓게.
일단 그 입어놔. 그 갑자기 전투가 일어날 수 있다니까 지금 우리 같은 상황은 지금.
어, 오케이.
청소석 했는데.
그래 청금석 했으면 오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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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오, 다이아만 캐고 가자. 비켜, 비켜, 비켜. 아파도 내가 그냥 캘게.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다 캤어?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올라가자. 우리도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예? 홍망이?
아, 총내놔.
얘 다 잡아 잡아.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바로, 바로 만듭시다.
오케이.
만, 만드는 방법 알죠, 다들?
나 몰라.
아, 티티님이 알아.
그 아니 저 제작대에서 그만 없애.
미안해. 나도 없애고 싶지 않았어. 나 내 것도 인챈트 해줘야 돼. 내가 못해. 어. 난 아무것도 못해. <laughs> 난 그냥 깡통이야.
뭐야 깡통은?
내가 해줄게.
어디 보자.
나이스.
됐다.
일단 내가부터 할게.
응.
딱 그거네. 황금사과 딱 네 개거든. 수현이 두 개 주면 되겠다. 일단 여기, 여기에 정비템들 다 넣어놓을 테니까 일단 가져가지 말고 이따 나누자.
수현이 다 줘도 돼.
아니야, 근데 싸우는 건 님들이 해야 돼서.
아니 근데 넌 죽으면 안 돼 일단. 너가 죽으면 끝이라 너 그거 해야 돼. 우리 활 화살도 많이 만들 수 있거든?
나는 사려볼게.
화살도 열한 개라서 괜찮아 좀.
폭발로부터 보호가 나오면 정말 좋어요. 좋아요 저희.
아니야, 그냥 보호도 좋아 사실 근데.
음. 아니 근데 그 그냥 보호는 못 막아줘가지고 폭발을. 나는 폭발 데미지를 입으니까.
아, 너는?
음.
폭발로부터 보호를 달아줄까 수현아?
어 좋지.
어우, 좋은데?
어우 너무 좋지.
그게 낫지 않을까?
폭발로부터 뭐.
야, 오히려 이게 좋을 수도 있어.
난 폭발로만 죽는데.
그러니까 쟤는 폭발로부터 보호를 입히자.
어, 가착도 근데 괜찮아.
음.
날아오르니까.
자, 여기.
Nice. Thank you.
오케이, 우리 준비 완료.
오케이. 준비 끝.
와 근데 내가 없구나 모자란 그게.
뭐가 없어. 뜰림이 내, 내 모자 쓸래? 보호 일이야.
그러면 나 다 줘 또니. 그리고 너는 가서 터져주고 무조건. 뭔 말인지 알지?
어. 바지 뜰림 바지도 없어? 아이고.
어 바지
검은 있죠, 뜰림?
갇혔어요.
무조건. 어? 너 뭐 했어?
검.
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너 뭐 했어? 수현아?
아 이거 갇혔어 여기. 잠깐만 여기 나 좀 올려줘.
아니 그게 아니라 너 템 이거 너 다 너 템이야?
어 내 템이야. 근데
아우.
아니 씨.
어차피 누가 안 먹었어.
아니 근데 왜 쳤어?
그치.
아니 친 게 아니라
마우스 그거 빼고 있으라니까.
<laughs> 막혔어.
죽고 싶다. 아니야.
빨리빨리 해. 오케이.
죽고 싶다. 왜 이렇게 많냐?
좋아. 마음이 든든하다. 이게 다 너가 농사 지은 땅이야. 덕개야.
어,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온다. 아야, 근데 이거 너무 위쪽에 오는데?
많이 밀려나 이거? 티티 날렸음?
야, 야, 라더, 뒤에 라더, 뒤에 라더, 뒤에 라더.
티티 날렸음? 어? 어, 나 날아간다! 어떡해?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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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나 날아왔어. 잠깐만. 나 좀 먼데?
오케이.
어떡하지?
괜찮아, 괜찮아. 뒤로 살짝 빼자, 수현아, 우리.
수현아 뒤로 좀 와줘. 나 피해 입어.
어 누나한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오오. 죽을 뻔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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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뚫림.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요.
어.
황금사과도 있으니까 일단 피 좀 채우고.
좀 고지를 점하긴 해야 돼, 덕개야.
어허. 어떻게 할까? 아예 블록 위에 좀 쌓아볼래 그러면?
어, 그러니까.
난 블록 못 쌓아. 블록을 좀 쌓아봐. 어.
어, 일로 와봐.
응, 좋아.
어, 활 있다, 역시.
와, 이걸 만들었네.
어, 활 있네, 역시.
개쩐다.
만들 줄 알았어, 뭔가.
어?
어우, 쟤가 나 터트린다.
아오, 와, 날아가는 거.
어우, 나 날아갔어. 야, 큰일 났다, 나.
나도 개,
조심, 조심. 어디로 날아갔어?
이미 너, 나 멀리 날아갔어, 엄청.
개멀리 날아감.
또니는 여기 있고.
나 여기, 나 여기 올라왔어.
나 못 올라가는데? 멀어. 나 좀.
아, 나 뜰림 어딨냐? 뜰림 구출해야 돼.
이쪽, 이쪽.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 근데 여기 가로막혀 있어. 가자, 일단. 저쪽으로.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가자, 가자.
저기 쟤네도 내려와야 되거든? 우리 이렇게 싸우려면?
맞아, 맞아.
일로 일로.
누나 여기 왔어.
오케이.
저쪽 아래쪽에 보이죠? 아래쪽에.
뭐야, 블- 아, 블록으로.
티티 우리랑 같이 있어야 돼. 이거 굳이 우리가 먼저 싸워줄 필요가 없어요.
음.
저 우리가 위쪽 유리하죠?
걔네 계속 올라가거든 보니까.
어. 우리가 굳이 저거 싸워줄 필요가 없는데?
이게 우리 위 막을 정략인 것 같은데 얘네.
그러니까.
멀리 가자 그럼.
그냥 우리 저쪽으로 가자 그러면.
야, 캘 때 지금 내려가자. 딱 캐지면. 그러니까 수현아, 네가 다리 자리만 조금 만들어주면 돼. 자, 자, 하나,
둘.
둘, 셋. 아, 아씨, 막혔어.
아이씨.
씨. 아씨,
막았다.
어.
뭐야?
우와! 나 떨어짐! 아!
어, 또리 죽었어.
오케이.
덕계 덕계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까비.
아, 까비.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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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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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어? 저, 저, 잠깐만. 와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asps>
응.
오케이. 야, 야, 티티, 티티,
어, 죽여, 죽여, 죽여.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티티 죽일게 내가.
어.
죽여버려.
오케이, 죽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누나 올라와. 누나 올라와.
어, 어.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파고 나와야 돼요? 위에 덕개랑 저기 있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근데 티티 어차피 한 목숨이야. 한 목숨 없어진 거야.
내가 이, 이쪽에서 계속 하고 있을 테니까 한번 해보자.
어. 아이고.
어.
라더 어디 있지? 라더 밑에 어디 있나?
나도 밑에 어디 떨어졌어, 쟤.
그래요? 그럼 밑을 우리 공략할까?
어딨지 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숨어있다, 여기 있다.
라더 죽여, 죽여!
어디?
잠깐만.
여기, 여기 밑에.
아, 나 죽은 거 같은데, 이거?
죽었다고?
음. 아, 큰일
형, 누나 여기 캐봐, 여기 캐봐, 여기 캐봐, 여기 캐봐.
저쪽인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 아래 캐봐. 날 캐줘야지.
어, 왔다, 왔다.
나 떨어뜨려줘.
어, 내려갔어.
어, 잡아, 잡아. 이거 하드다.
어, 내려갔어.
오케이, 로키야 탈락.
어, 로키야 탈락,
나이스.
<laughs> 와, 씨.
로키야 탈락.
떨어뜨려줘. 나 떨어뜨려줘.
너 떨어뜨려줄게.
아! 아, 나 떨어짐. 오, 내가 떨어짐, 내가 떨어짐.
됐어, 됐어. 수현 됐어?
오케이, 나이스.
어.
어, 수현이 왔어, 수현이 왔어.
죽일게.
어, 죽여, 죽여.
라더 죽여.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라더 죽였고.
아, 비어있는 데 없나, 어디? 비어있는 데로 내려가서 그냥 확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여기 형.
어, 거길로 해서 더 지하로 내려가자, 우리.
예, 라더. 라더.
누나 이거 파줘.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됐어 됐어.
가자.
갈게.
나 죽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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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 있어?
여기.
이씨.
죽여.
라더, 라더, 라더.
아, 잠깐만. 나 이거 다 떨어뜨렸네. 됐어 됐어.
넌 안 돼, 넌 안 돼, 넌 안 돼.
잠깐만. 아! 어.
뒤에 막을게.
나이스.
어, 라더
라더
오케이.
탈락, 라더 탈락.
탈락. 나이스.
어우, 됐어.
개구리 불쌍한 덕에.
날 꺼내줘. 왜 다들 날 버리고 가는 거야? 이거를 한번 해보자. 아니 꺼내, 아니 제대로 해봐. 제대로 해봐. 제대로 좀 해봐.
오케이.
근데 덕개야 너 무적이니까 잘 비비면은 너가 세, 세 명 다 이길 수도 있어.
살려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와, 덕개 떨고.
어, 덕개 나왔다!
어, 덕개 떨어뜨렸다.
나왔다!
그래서 걔는 너 못 때리잖아. 어. 아니 애들을 비벼. 도와주지 말고 비벼. 애들한테 애들한테 비벼.
파이팅.
오겠지?
아, 잠깐만. 덕개 또 왔어.
아이씨, 얘 어떡해.
아, 진짜 얘 또 왔네.
안 돼, 이거 뭐.
어 좋아. 또이 죽어서 또이 잠뜰 죽여.
어, 뭐야.
잠뜰 죽여.
파.
야, 수현아, 올라가야 될 것 같아.
팔아서 다시 번.
아씨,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안돼! 죽었어!
수현아, 너 나 지켜줘야 돼.
나 이거, 아, 근데 얘는 계속 날 공격하니까 잠깐만. 나 이제 밥도 없어 별로.
어, 나 꼈다. 수현아, 나 꼈거든. 오히려 좋아.
잠뜰 못 올라오게 가둬버려 그냥. 너랑 수현이랑 최후의 싸움을 봐.
오케이.
와 수현이 죽었어.
어, 뭐야, 수혜 죽었는데?
우리 저희 이제 우리 무적이야.
어, 진짜, 자, 이거 진짜 이긴다고?
이제 우리 무적이야.
덕개야?
야, 나 망했어, 수현아, 니 가면.
안 돼!
안돼! 뜰림밖에 안 남았어.
어, 근데 야, 이거 아니 이거 모르는데? 쟤는 그걸 못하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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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캐는 거?
어.
그치?
난 먹을 게 많아.
아.
어차피 맵이 좁아지면 이거 모른다.
이제 존버를 타? 근데 쟤 어차피 파서 못 내려와. 여기 지금 지 땅으로 다 막아놔가지고 이제 못 내려와.
그러니까 쟤 못 내려와.
쟤 이거 갇혔어.
움직일 수 있는 거 나밖에 없어.
느낌이?
형, 나 살려줘.
음.
덕개야 괜찮아.
형!
우리가 옆에 있어. 덕개야.
형, 나 살려줘. 아! 점점 조용해, 형! 으아!
잘가, 덕개야. 야, 안 되겠다. 그래도 열심히 싸웠다, 야. 음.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안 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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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다.
방법이 있어. 쟤를 떨구고.
어.
아, 근데 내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누나 방벽 줄어들어.
지금 바로 위에 있어.
방벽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어, 내가 밑에를 겁나 뚫어서 쟤를 물에 가둬.
가둬? 어.
나 먹을 게 많아.
일단 지금 바로 위에 있어요. 덕개 지금 두려워하는 중.
어, 알아, 알아.
두려워하는 중.
그래요.
어, 어, 잠깐만, 이거 더 줄면 덕개 죽어.
아, 맞네.
아, 공간이 없구나!
어, 난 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아니야 덕개야. 우린 옆에 있어. 넌 항상 최고였어.
또 우클릭했지, 너.
어, 어, 야, 야.
<laughs>
어, 어이구, 어이구.
지금 템 다 잃어버렸고.
오케이. <laughs> 아, 이거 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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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잠깐만.
아, 죽을 거야.
아!
<laughs>
와이씨. 와이씨, 지는 줄 알았네, 씨.
와, 이걸 이겼네.
아, 아, 와.
와, 씨.
아, 아쉽네요.
야.
아, 맞아.
아.
잘했는데 아쉽다, 야.
와, 씨.
와.
아 이럴 수 없는 자의 무적을 보여줬는데.
잘 버텼는데.
와, 야, 근데 제가 갑옷이 단단해가지고 질 뻔했네, 씨.
그러니까 진짜 덕개 잘 버텼어.
그러니까.
또니 고맙다, 빵을 주고 가서.
아, 다행이다. 뜰림 빵 먹어서.
아, 너무 아쉽네요. 아.
야, 마지막에 근데 수현아, 내가 딱 거기 껴가지고 밑에 숨은 게.
그러니까, 아쉽다, 야.
<laughs> 안, 안 그랬으면은 덕개한테 죽었을 텐데.
그러니까 그게 진짜 신의 한 수였네. 아, 나 죽었을 때 진 줄 알았거든?
와. 나도. 난 우리야, 졌다.
근데 문제점이 뭐였는지 알아?
근데
난 뭘 못 파.
아무것도 못하잖아, 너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치?
그러니까.
움직이지 못하잖아.
음.
나는 디딜 곳이 없고 넌 아무것도 못했어.
아이고. <laughs>
다행이야.
개웃겨.
아, 진짜 막상막하였다. 진짜 와, 너무 힘들었어. 와우.
진짜 고생했다.
와, 진짜 심리전 너무 힘들었다 진짜.
아, 재밌었습니다.
진짜.
와.
아유, 재밌었다.